네, 늘 힘찬 우리 찬송 감사드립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도 시 한 편을 우리 읽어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아, 도종환의, 도종환 시인의 발자국이라는 시인데요. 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발자국, 아, 저 발자국, 저렇게 푹푹 파이는 발자국을 남기며 나를 지나간 사람이 있었지. 끝입니다. <laughs> 네, 어떠세요? 어, 우리 눈 온 그 아무도 밟지 않은 그 눈 위에 우리가 지나가면 발자국이 푹푹 찍히잖아요. 어, 저도 그걸 보면서 예전에 느낀 게 하나 있었습니다. 아, 내 걸음이 팔자걸음이구나. <laughs> 완전 팔자로 이렇게 찍혀 있더라고요. 역시 도종환 시인은 다르네요. 어, 그, 그 발자국 보면서 아, 자기 마음에 푹푹 파이는 발자국을 남기고 간 사람을 아, 있, 그 기억하는, 그 있었다라고 기억하는 아, 그런 시를 쓰고 있습니다. 이건 좋은 의미의 자국도 될 수 있고요. 나쁜 의미의 자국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다 우리가 성숙해 가는 데에는 어, 나름대로 역할을 했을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어, 주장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을 것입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네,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발자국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도 누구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그런 발자국을 남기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의미 있는 발자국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기독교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발자국을 내딛는 순간에 일어났던 사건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통해서 흩어졌고요. 안디옥이라는 도시에 교회가 생겨났습니다. 유대 지역과 사마리아와 갈릴리 지역, 그 유대 땅의 교회와 더불어서 이방 지역에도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어, 이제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땅끝까지 이르는 이방인 선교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아, 초대교회는 새로운 도약의 시점에 와 있었던 것인데요. 이렇게 도약이 있을 때에 나타나는 징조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어, 그 도약의 때에 나타나는 징조 세 가지 정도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안디옥 교회가 생겨나자 예루살렘 교회는 구브로섬 출신이었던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파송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바나바가 그 안디옥 교회에 가서 그 교회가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아진 성도들을 자기 혼자 감당하기가 벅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그 안디옥에서 가까운 도시 다소에 있는, 다소에 가 있는 그 고향이었던 사도 바울의 고향이었던 다소에 가 있는 그 사울을 찾아갔습니다. 여기서 찾아갔다라고 말하는 그 단어는 수소문하여서 찾고 찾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바나바가 사도 바울을 수소문하여서 찾아냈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사도 바울을 안디옥 교회로 청빙해 와서 둘이 함께 동역하면서 교회를 일 년 동안 함께 잘 목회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 가뭄이 온 지역에 크게 들었고요. 특히 유대 지역, 유대 땅에 피해가 아주 컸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구제 헌금을 거두었고요. 바나바와 사울 편에 그 부조, 그 구제 헌금을 전달하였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그 구제 헌금을 들고 예루살렘에 도착해 있던 그때 때마침 헤롯 왕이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 시점은 안디옥 교회가 이제 자리를 잡았고 이제 곧 땅끝까지 이르는 선교가 시작되려는 바로 그때였습니다. 교회가 이방인들을 향해 땅끝까지 복음을 들고 나가는 그 도약을 코앞에 두고 있었던 때였는데요. 마치 그 도약을 알리는 복선과도 같은 징조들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징조가 바로 이 외부의 핍박, 그 헤롯 왕의 핍박이었습니다. 그동안의 핍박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핍박이었는데요. 어, 지금은 로마 정치 권력자에 의한 핍박이어서요. 그동안의 핍박과는 그 강도 면에나 양, 양상이 아주 달랐습니다. 베드로도, 베드로는 그전에도 어, 투옥된 적이 두 번이나 있었는데요. 그때는 풀려난 뒤에도 여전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으면서 복음을 계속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극적으로 풀려난 후에 베드로는 예루살렘을 떠나야 할 정도로 위협적인 그런 핍박이었습니다. 사탄은 믿음의 도약이 있기 전에 반드시 방해를 해옵니다. 이런 외적인 핍박이 있을 때 우리가 힘듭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것을 도약의 징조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 은혜가 오기 전에 사탄이 꼭 방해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방해가 있을 때 오히려 우리가 은혜가 곧 있을 것이구나 라는 것을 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방해를 볼 것이 아니라 그 방해가 오는 이유, 앞으로 그 방해 뒤에 오시는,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는 그 위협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 의지하고 견뎌내기만 하면 그 위기는 하나님께서 지나가게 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헤롯 왕의 박해로 어, 사도 야고보가 순교했고요. 베드로가 잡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마침 어, 유월절과 이어지는 무조, 무교절 기간이었기 때문에 이 헤롯 왕이 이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고 핍박하는 이유가 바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명절 기간에는 베드로를 죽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명절 기간이 지날 때까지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 하나님께서는 초자연적인 역사하심으로 베드로를 그 감옥에서 빼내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군인들이 어, 군인들 네 명이 한 조였고요. 네 조가 베드로를 지키고 있었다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쇠사슬에 손이 묶인 채로 어, 손발이 묶인 채로 군인 두 사람 사이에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 천사가 밤에 그 옥에, 그 감옥에 나타났는데요. 지금 당장 내일 아, 죽는 상황인데 이 베드로는 세상 편하게 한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어, 참 태평하죠. 내일 죽는데, 내일 명절이 끝나서 내일 죽는 날인데 완전히 한잠이 들어 있었고요. 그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야지만 베드로가 깰 정도로 천사가 베드로를 깨웠습니다. 그리고 묶여있던 쇠사슬을 풀어주었고 옥문들을 열어서 감옥을 무사히 빠져나가게 해 주었습니다. 감옥에서 나온 베드로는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 있는 집으로 달려갔고요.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면서 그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자신을 풀어주었던, 천사를 통하여 자신을 풀어주었던 것들을 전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헤롯 왕은 갑작스런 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요, 이 헤롯 왕은 갑작스런 복통으로 죽었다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외경인 마카비서라는 그 외경에는 배에서 벌레가 나올 정도로 몸이 썩어 들어가다가 죽었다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헤롯 왕, 헤롯 아그립바 일 세라는 왕인데요. 이 왕은 주후 사십일 년에서 사십사 년까지 아주 짧은 기간 동안만 유대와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으로 통치하였지만 하나님의 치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맞이하였다는 것을 역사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도약의 때에 보여주시는 두 번째 징조는 바로 하나님의 강한 역사하심입니다. 그것을 그 도약, 그것은 그 도약을 하나님께서 지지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그때 그 장소에, 그 시간에, 그 예루살렘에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그곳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헤롯 왕의 박해와 베드로가 무사히 구출되어 돌아온 그 현장을 목격하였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에 보면 마가 요한이 바나바의 생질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와 가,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도거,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헬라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어, 마가 요한이 바나바의 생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생질은 누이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조카인데 어, 여자 형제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바나바의 여자 형제의 아들이 바로 마가 요한이기 때문에 이 마가 다락방의 여주인 이 마리아가 바로 바나바와 남매지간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바나바와 사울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구제헌금을 들고 그 예루살렘 교회인 그 마가 다락방으로 갔고, 그 마가의 집은 자신의 여동 여자매, 여 남매 그 우리 그 자매 자신의 누이의 집이었기 때문에 그 집에 있었을, 그 집에 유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감옥에 빠져나왔을 때 그 마가의 집에 제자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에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로 돌아갈 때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갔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그래서 이 바나바가 사도 바울과 함께 일 차 전도 여행을 갈 때에도 이 마가 요한, 자신의 조카였던 마가 요한을 데리고 떠났던 것이죠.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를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어, 이, 지금 어, 이 세 사람, 어, 지금 어, 바나바는 자신의 어, 그 전도 여행을 가는 첫 번째 그 기착지로 그 갈 도, 그 도시로 어, 구브로를 선택했는데요. 자신의 고향이었습니다. 그곳에 갈 때 사도 바울과 갈 때 자신의 조카였던 마가 요한을 함께 데리고 갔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그 모든 하나님의 강한 역사하심을 목격했던 이 세 사람이 전도 여행을 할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요? 어, 자신들이 지금 이방인 선교라고 하는 이 도약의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징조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어, 이 징조를 가지고 그들이 그 징조를 보고 경험하고 지금 전도를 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힘을 내라고 보여주시는 징조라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힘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그런 확신을 가지고 전도 여행을 떠났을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이 바나바와 사울을 지목하여 선교 여행을 떠나게 했는데요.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드디어 땅끝과 이방인을 향한 역사적 선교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안디옥 교회, 그 장면에 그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성경 구절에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 세 사람이 처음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바로 시므온과 루기오와 마나엔이었습니다. 이 세 사람의 지도자가 안디옥 교회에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와 사도 바울은 안디옥 교회를 그들에게 맡기고 안심하고 선교 여행을 떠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선교 여행이 한두 달 걸리는 게 아니고요, 이 년, 삼 년씩 걸리는 선교 여행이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준비시켜 주셨고요. 또 이 사도 바울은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을 위해 택함, 택함 받은 그런 하나님의 그릇으로 비로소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선교 여행에 바나바의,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 요한도 함께 동행했는데요. 그런데 이 마가 요한은 일 차 전도 여행 초반에 버가라는 도시에서 예루살렘으로 혼자 돌아가 버렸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요즘 우리 교회에서 단기 선교를 갑니다. 근데 단기 선교회를 가도 한 사람이 힘들게 하면 전체 팀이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며칠 가지 않는, 해봐야 몇 박 며칠 가는 그런 단기 선교 팀도 어, 한 사람, 아, 나 못하겠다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 버리면요, 굉장히 그 팀은 힘들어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초치는 일이 될 수 있고요. 어, 맥 빠지게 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단순히 몇 박 며칠이 아니라 몇 년이 걸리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으로 지금 가고 가 있는 그런 선교 여행에서 이 지금 마가 요한이 혼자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이 차 전도 여행을 준비할 당시에 사도 바울과 이 바나바가 마가 요한을, 요한을 다시 데리고 가느냐 아느냐는 문제로 크게 싸웠고요. 결국 이 두 사람이 결별하는 사태를 만들었던 장본인이 이 마-, 마가 요한이었던 것입니다. 도약의 마지막 징조는 바로 사람인데요. 하나님께서는 도약하기 위하여 사람을 준비시켜 주십니다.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의 시므온과 루기, 루기오와 마나엔 이 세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시켜 주셔서 이 바나바와 요한, 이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선교를 떠날 수 있게 해주셨고요. 또 이 사도 바울에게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정말 이방인을 선교를 위하여 택함 받은 이 그릇인 사도 바울은 이 동역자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에 선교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복병이 있었습니다. 마가 요한이라는 복병이 있어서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가 요한은 나중에 훗날 골로새서와 빌레몬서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썼던 서신서였던 이 두 성경을 보면 훗날에 사도 바울에게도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이 순교하고 난 뒤에는 로마에 가서요, 어, 베드로의 통역을 맡아서 동역을 하였고, 또 베드로에게서 전해 들은 어, 예수님의 모든 행적들을 기록한 최초의 복음서 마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의 교회를 세웠고요. 그곳에서 순교하였다고 전해져 내려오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사도 바울이 나중에 어, 그 마가 요한에 대해서 얼마나 미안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처음에는 안 된다, 저 쟤는 안 된다, 쟤 때문에 우리가 또 힘들 수는 없다라고 배제시키고 그렇게 했던 사람이 나중에는 자기에게 큰 힘이 되었던 사람이 되었으니까 나중에는 아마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징조로 보여주는 사람은 그때그때 다르게 쓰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큰 힘이 되었던 이 바나바는 어, 처음에는 큰 힘이 되었지만 끝까지 같이 한 사람이 되지 못했고요. 마가 요한은 처음에는 사도 바울에게는 도움이 안 되고 방해되는 사람이었지만 나중에는 동역자가 되었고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위로를 주었던 어, 동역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도 도약의 징조로 사용하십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들어 쓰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도약이 있기 전에 사람을 징조로 보여주십니다. 사람을 준비시켜 주시고요. 사람을 통하여 도약을 이루어 가 주십니다. 아, 그 우리 사람의 징조를 통하여 함께 동역하여 하나님의 그 도약하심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도약의 징조는 교회를 향한 그런 징조였습니다. 아, 우리 교회도 도약의 지금 시점에 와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도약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징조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 징조들을 통하여 도약의 은혜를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도약의 징조들은 우리 개인의 신앙의 도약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 신앙의, 우리 신앙 개인에게도 이런 징조들이 나타날 때 그 징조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도약을 미리 예측하고 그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로 잘 준비하여서 그 도약을 이뤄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 모두도 신앙이 한층 더 높이 도약하는 성장의 기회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미국 엘에이에 가면 헐리우드의 거리에 보면 유명 배우들의 발자국이 찍혀 있는 거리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아무 배우들이나 바-, 배우들의 발자국을, 어, 이제 찍어 놓는 것은 아닙니다. 거기에 이제 찍혀 있는 발자국의 주인공들, 어, 배우들은 아마 큰 영광일 것인데요. 제가 그걸 보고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면 우리의 믿음의 발자국들도 찍혀 있겠구나. 아, 교회를 위해서 찍은 발자국, 또 성도들 위해 찍었던 발자국, 또 기도의 발자국, 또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선교를 위하여 찍었던 발자국들이 하나님 마음과 천국에 찍혀 있겠구나라는 그런, 아, 믿음이 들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천국에 가서 우리의 믿음의 발자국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살면서 그 믿음의 발자국들을 하나님께 찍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도약의 시점에 우리 모두가 잘 준비되어서 의미 있는 발자국을 함께 내디딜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의 신앙의 발자국들이 교회와 또 교우들에게 힘이 되는 믿음의 징조도 되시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가 땅끝까지 이르는 선교의 발자국을 내딛는 그 시점에서 나타났